좋아요, 구독, 요맨! 요맨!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신축 빌라 일 년 삼 개월 정도 살아본 후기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고로 이거는 일부 신축 빌라만 그럴 수, 일부 신축 빌라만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런 빌라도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처음부터 먼저 말씀드립니다. 참고로 저는 신축 빌라에 첫 입주를 해서 제가 처음으로 들어가서 살아봤는데요. 어, 투룸에 거실 있는 데서 살아봤는데 진짜 아무래도 신축이다 보니까 인테리어라든지 디자인, 뭐 주차 이런 것도 너무 깔끔하고 좋았는데, 어, 살아보니까 좀 불편한 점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. 불편한 점 첫 번째에 대해 말씀드리면 일단 곰팡이가 잘 쓴다 말씀드립니다. 예전에 오래된 뭐 저희 뭐 옛날에 살던 오래된 빌라라든지 그런 데는 뭐 환기를 며칠 안 시키고 뭐 어떻게 해도 전혀 곰팡이라든지 그런 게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, 뭐 거기 새로 살았던 신축 빌라 같은 경우는 환기를 제가 빨래를 빨래 건조대를 거실인가 아니면 지금 옷방 드레스룸, 아, 안방에 놔뒀는데 거기다 그래서 환기를 잘 안 시켰어요. 근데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네, 여기 벽 쪽에 곰팡이가 쓱 일자로 이렇게 핀 거예요. 물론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좀 티날 정도로. 예, 그래서 아니 이거 한 번 이렇게 했다고 곰팡이가 피는 게 말이 되나? 예전에 살던 집에선 빨래를 방에 널던 안방에 널던 어디에 널던 오래된 빌라 같은 경우는 전혀 곰팡이나 그런 게 없었는데, 아니 진짜 얼마나 날림공사라고 이렇게 대충 만들고 대충 원자재 절감하면서 지으면 이렇게 곰팡이가 쉽게 생길 수 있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게 비단 저만 그런가 했더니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여러 공감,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물론 안 그런 신축 빌라들도 있겠지만 제가 살았던 곳이나 경험했던 곳이나 다른 친구, 지인도 그렇게 경험을 한 사람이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신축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한 오히려 한 이 년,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곳 들어가는 게 가격도 좀 적당하고 그렇게, 그렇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맨 처음 들어가면 가격만 엄청 비싸고, 네, 뭐 벽지가 조금 약간 뜯어지는 경우도 있고, 뭐 진짜 여러 가지 이런 조금 상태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근데 살기 전까지 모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집이 가격도 적당하고, 네, 꼭 첫 번째 들어가 살지 않아도 네, 이런 문제 같은 거를 다 봐서 알 수 있으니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어쨌든 다시는 신축빌라 들어가 살진 않을 생각이고요. 앞으로 저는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된, 뭐 이런 정도 된 집 들어가서 살 것 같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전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요맨!